열왕기상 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서론 부분을 먼저 내용에 앞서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다. 열왕기서는 다윗 왕 이후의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솔로몬 시대부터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갈 때까지 있었던 왕들과 그 왕들이 다스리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 하니까 어느 분이 10명의 왕의 이야기로 하는데 여기서 열왕기 할 때 열왕은 뭔지 아시죠? 열국, 모든 왕들, 이스라엘 모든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시대적으로 우선 열왕기 상하 내용을 구분해 보자면 통일 왕국의 시대와 남과 북의 분열의 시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통일왕국 시대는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 통치하던 시기로 이스라엘의 전 역사로 보자면 아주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이 통일왕국을 이루기 위해서 그의 통치의 역량을 다했다면 솔로몬은 그 통일왕국 이스라엘에서 본격적인 부흥의 역사를 이룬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가 솔로몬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이스라엘의 부흥기였던 것은 분명했지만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나옴으로 다음 왕으로 세워지면서 이스라엘은 남쪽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유다 왕국이 섰고 북쪽은 나머지 10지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왕국이 세워지는 분열 왕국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역사가 되어갑니다. 이처럼 우리가 다룰 처음에 나오는 솔로몬 시대에는 이스라엘의 부흥의 비밀과 분열의 원인을 다 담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의 통치 전반부에는 아버지 다윗 왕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그 경건함으로 또 백성을 잘 통치하고 성전을 짓는 일에 헌신하였지만 그의 통치 말기에는 천만 1000명이 넘을 정도로 많았고 그 첩들 때문에 또 그 첩들을 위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산당을 짓는 등 여호와 앞에서 많이 범죄하였던 내용을 솔로몬 시대는 다루고 있습니다. 열왕기서의 전반부에 나오는 솔로몬 왕의 모습을 보면 그가 왕으로서 도덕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백성들 앞에서 크게 잘못된 통치를 분명 하지는 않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모습을 스스로 잃지 않으려 했을 때 이스라엘은 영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나라가 부강할 수 있었으나 결국 통치 후반부에 자신에게 주어진 그 왕의 직분이 하나님께서 친히 위임하여 주신 대리 통치자의 직분이었음을 잊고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나름대로 왕의 통치를 하기 시작했을 때에는 나라가 영적인 내면으로부터 그렇게 부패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진 않았지만 이미 그 부패와 문제의 시작이 내면으로부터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솔로몬 시대를 거쳐서 그의 아들 때에 왔을 때 그것이 드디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왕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열왕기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수많은 왕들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다스리지만 지나고 나면 제대로 감당치도 못했고 그 기간도 사실 얼마 통치하지도 못했던 그 왕의 자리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어리석게 몸부림치고 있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대리통치자의 역할을 잊은 그 왕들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루어 가시고 있는지도 보게 될 것입니다. 대리통치자라는 개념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왕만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왕적 사명과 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크고 작은 직분의 권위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동일한 대리통치자의 영적인 비밀을 붙잡고 사역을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아버지로서의 위치에서, 어머니로서의 위치에서, 교회에서의 직분자의 위치로서, 또 사회에서는 직장에서의 상사나 또 직분을 가진 위치로서의 역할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이루는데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리통치자 하면 단순히 이스라엘의 왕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위임하여 주신 주권으로 생각을 하고 개념 속에서 스스로를 볼 수 있는 영적인 훈련을 계속해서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의 시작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다라는 것으로부터 다소 충격적으로 시작합니다. 1절로 4절에 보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 아름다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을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본문은 열왕기서의 시작을 다윗 왕이 심히 나이가 많아 늙어 스스로 몸을 가누기도 힘든 아주 무기력한 모습의 다윗의 모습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하며 골리앗도 단숨에 무너뜨릴 수 있었던 그 위대한 왕 다윗의 말년의 모습을 이렇게 초라하게 처음부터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늙었다는 것이 아니라 다윗 왕도 결국 늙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인간은 부패한 육신을 가진 모습은 반드시 이 생에서 유한적인 인생을 삽니다. 가장 위대했던 왕도, 믿음의 아버지라 일컬었던 아브라함도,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도, 이스라엘의 별이라고 말하는 다윗 왕도 그렇게 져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정직하게 우리의 인생을 스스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열왕기서를 묵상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을 가장 먼저 상기시켜 줍니다. 지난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날의 계수함의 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훗날 전도서에서 자신이 인생 말년에 뒤늦게 깨닫게 된 것이 범사에는 때와 기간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인생에게 허락하신 기회의 시간에 가장 우선적으로 놓쳐서는 안 될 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란 사실이었습니다. 사실 이 영적 진리는 바로 아버지 다윗 왕이 솔로몬에게 가장 중요하게 가르쳤던 영적 교훈이기도 했으나 솔로몬은 다른 것을 찾다가 결국 뒤늦은 후회를 그렇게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인생을 누구보다도 열심으로 보람되게 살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부지런히 살았잖아요. 연구도 많이 했고 정치와 경제 속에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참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후회해요. 왜? 해야 될 중요한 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후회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열심히 살지 않아서 후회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하여 열심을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우선순위로 해서 살아야 되는지 그런 중요한 것을 놓쳤기 때문에 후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아버지 다윗 왕이 가르쳐 주었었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스스로 생각해다 놓쳤던 것입니다. 선교 전략의 출구 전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선교사가 하나님이 부르심을 따라 어느 한 지역을 선교하러 들어갔을 때 반드시 그의 선교 사역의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들어갈 때부터 아주 기초적으로 시작할 때부터 언제 어떻게 마무리하고 다시 나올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계획을 그 전략으로 세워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단 급하니까 들어가자, 아무튼 시작해보자 해서는 큰일 난다는 것입니다. 들어갈 때 이미 확고하게 나올 수 있는 모든 플랜을 짜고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반드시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내가 그곳에 뿌리를 박겠다 하고 열심을 다하여 헌신하다가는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의 시간을 마칠 때 온전히 다음 사역자에게 아름답게 이양할 수 없어서 오히려 선교의 문이 크게 닫히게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 거기서 나이 들고 또 때로는 거기서 병들어 죽기도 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위치가 되어지면 이제는 쥐고 있었던 다 뺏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지 못해서 이미 이루어 놓았던 것들이 오히려 육신적인 그 건물과 그 필요한 것에 욕심이 있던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빼앗겨가는 것들을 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인생 속에 우리는 반드시 출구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거잖아요. 우리 가게 될 거예요. 그럼 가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우리 삶을 마치게 될 때, 아니면 우리의 사역을 마치게 될 때, 우리의 직분을 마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야 될까요? 내가 놓지 않으면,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다 빼앗깁니다. 결국 이루어지는데 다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출구 전략, 우리가 열왕기서를 보면서 이것도 한번 더 묵상하면서 스스로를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시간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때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 하다. 자, 다윗이 늙어요. 그럼 다윗도 끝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타이밍에 하나님의 사람과 또 하나님의 관점과 세상의 관점, 왕이 되려고 하는 두 가지 관점이 보여지는데 세상 왕을 상징하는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려 합니다. 바로 그때 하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인간적으로 보면 아도니야 괜찮았던 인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책망을 하지 않을 정도로 성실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열왕기서의 왕들은 어떻게 왕이 되는지는 몰랐고 어떻게 왕으로서 마무리를 해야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자신이 원하고 백성들이 인정해주면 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저 육신적인 자격만 갖추면 왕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할 뿐이었습니다. 왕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도 제대로 알지 못했고 어떻게 통치해야 하며 후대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 하는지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물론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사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스스로 지켜 나가섰지만 대리통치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은 왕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했을 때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의 왕의 정토성, 하나님의 세우신 왕의 기름 부으심을 거부하고 스스로 열지파가 새롭게 왕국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 왕국의 역사는 끊임없이 반역이 계속됩니다. 정통성이 없기 때문에 다음 왕을 죽이고 또 반역하고 또 또 또 계속 반역의 왕조가 북이스라엘 왕국의 역사고요. 남유다는 정통성 있게 따라갔지만 영적인 비밀들이 없어서 여전히 왕이었지만 왕으로서의 하나님 세우신 그 직분을 잃어버린 왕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반역해서 왕이 됐거나 또 반역은 하지 않고 정통성을 따랐지만 왕의 직분을 잃어버린 왕이거나 결국 그의 영적인 타락의 모습은 그리 다르지 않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서로 다 자기네들이 잘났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양쪽 다 도토리 키재기였어요.
왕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도 제대로 알지 못했고 어떻게 통치해야 하며 후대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 하는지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물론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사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스스로 지켜나가셨지만 대리 통치자로서의 그 정체성을 잃은 왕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그래서 끊임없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왕기상 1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부분을 나눌 텐데요. 첫째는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아도니야입니다. 둘째는 솔로몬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름 부어 왕위에 앉힌 다윗입니다. 셋째는 제단뿔을 붙잡은 아도니야를 살려준 솔로몬 왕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 오늘 본문의 아도니야는 압살롬이 죽고 그 다음 서열의 왕자로서 자타가 인정하는 왕의 서열 영순위의 인물이었습니다. 요압과 아비아달도 그렇게 인정하고 따르기 시작했을 정도면 분명히 자타가 인정하는 왕의 서열 영순위는 분명했습니다. 또 다른 왕자들도 다 동생들이죠. 그러니까 다윗 왕의 아들 중에서 다 아도니야의 동생들입니다. 그렇게 다 아도니야를 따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는 과정에는 왕권을 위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은 저들에게 없었습니다. 그것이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과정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조건과 모든 사람들은 아도니야를 인정했지만 하나님은 인정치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던 아도니야. 세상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할 때 하나님의 주권을 알지 못합니다. 그냥 왕이 되면 되는 줄 알아요. 그러나 스스로 왕이 될 자격이 있다고 인정받으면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먼저 보아야 될 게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이 허락하심이 바로 우리를 권위 있게 세우신 영적 비밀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먼저 인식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중요한 관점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왕적 사명, 직분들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것은 나 위임받았다, 청지기로서의 사명이다, 대리통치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내가 해야 될 왕으로서의 의무이다. 이 사실들을 절대 잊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버지 되었고 여러분이 어머니 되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허락을 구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교회에서 직분을 주셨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투표해서 얻은 것 아니고 공부해서 내가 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명확한 인식. 그러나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열왕기상 1장 7절로 8절에 보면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의미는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충성을 다했다는 사람입니다. 인간적인 다윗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다윗을 충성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윗을 충성할 수 있었던 그 영적인 비밀, 하나님과 마음에 합했던 그 비밀이 다윗과 동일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는 동일한 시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왕의 권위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오는 것임을 저들은 알았기에 비록 현재 다윗의 모습은 육신적으로는 왕의 능력을 다 상실해 보였어도 다윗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권위로 온전히 섬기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스스로를 제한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자, 이스라엘은 그러한 왕이 필요했고 또 그러한 백성들이 되어야 했던 것, 이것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소원하며 이 땅에 회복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가 소원하면서 열왕기서를 묵상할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세우신 왕적 직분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온전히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더 감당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적 사명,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떠야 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날의 계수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세상의 주권보다도 더 근본적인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경외함으로 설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크고 작은 또 소중한 직분들을 가정과 학교와 교회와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셔서 마침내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우리 시대에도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함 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